안녕하세요. 채널의 김원준 기자입니다. 이번 콘텐츠 중증 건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어, 건선은 사실, 사실상 어, 발병이 되면 완치가 힘든 병으로 알고 있습니다. 질환으로 알고 있는데, 그렇죠, 교수님?
네, 맞습니다.
네. 왜 힘든가요?
일단 오래 가고요.
네.
네, 심한 사람들은 또 그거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들여야 되는 노력이며, 네, 치료며 이런 것들이 너무 힘드니까요.
네. 그렇죠. 이래서 전문의 선생님과 함께 콘텐츠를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병원 피부과 김정은입니다.
네, 전 중증 건선, 이 발음이 잘 안 돼요. 약간 혀가, 혀가 짧아서 그런지. 네, 아, 참 힘듭니다.
그러신가 보다.
네. 그래서 이번 콘텐츠는, 아, 콘텐츠, 콘텐츠. <laughs> 그죠? 콘텐츠. 짧다고 하니까 더 안 되더라고요. 그죠? <laughs> 네. 네. 제가 일부러 한 거 아닙니다. 진짜 안 돼서 그런 건데, 음, 생물학적 제제에 대해서 굉장히 좀 딥하게 들어가는 콘텐츠가 될 것 같아요. 자꾸 안 되네요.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요번에 하는 어, 코너는, 코너라고 할게요. <laughs> 코너는 어, 생물학적 제제 종류에 대해서 쭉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일단은 생물학적 제제라는 말 자체가 어렵잖아요.
네. 네.
일단 건선이, 건선이 어떤 되게 복잡한 면역 과정 때문에 생깁니다.
발음도 어려워요. <laughs> 음.
근데 그 과정에서 뭐 여러 가지 세포들이 작용을 하고 거기에서 만들어내는 여러 염증성 매개물질이라는 것들, 사이토카인 뭐 이런 것들이 나와요.
네. 네. 네네.
근데 이제 그렇게 가는 길 자체를 이렇게 차단을 해주는 여러 가지 길이 있다면 각각을 이렇게 차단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생물학적 제제입니다. 그래서 건선 치료의 발전은 거의 면역학의 발전이랑 같이 왔다고 할 수 있어요.
뭐죠?
건선으로 가는 그 길목을 차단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길목으로 가는, 음.
네.
그럼 국내 최근에 출시된, 최근이 맞죠?
음, 네.
인터루킨 억제제라고는 저는 알고 있는데, 어, 아마 건선을 앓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이 인터루킨 억제제에 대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요거 좀 자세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네.
모든 생물학적 제제가 인터류킨 억제제는 아니고요.
네, 네.
사실 이제 뭐 나온 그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자면 제일 초반에는 굉장히 이렇게 넓게 그 아까 면역학적인 기전을 차단한다고 그랬는데 이제 앞쪽에서 굉장히 넓게 차단을 하는 티엔에프 알파 저해제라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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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엔에프 알파 억제제.
음, 그래서 넓게 차단을 하기 때문에 사실 건선에만 쓰이는 게 아니라 여러 다른 면역학적인 염증성 질환에 많이 쓰여왔고 건선도 그 중에 한 질환이 되는 거고요.
네. 음. 음. 네. 네.
그거보다 이제 면역학이 더 발전하면서 조금 더 건선에 무엇이 더 좋을까, 네, 특화된 음, 그 부분을 탁 직접적으로 차단을 해주는 이제 그런 것들이 비로소 이제 인터류킨 억제제로 출시가 된 건데, 순서대로 하면은 뭐 인터류킨 십이, 이십삼을 억제하는 제제들도 있고.
특화된. 음. 음. 아. 네. 그, 그, 하다 보면 십이 있고, 뭐 이십삼이 있고, 뭐 십칠이 있고, 뭐 하는데, 그, 그 숫자가 뭘 뜻하는 건지 몰라도 되겠죠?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너무 어려워요.
아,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laughs> 네.
네.
그럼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종류를 조금 간략하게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래서 십이, 이십삼 억제제, 인터류킨 십칠 억제제, 인터류킨 이십삼 억제제가
네. 네. 이게 세 종류가 크게 있는 거죠?
네, 있다고 하시면 되고요.
네. 네.
이제 그, 그 건선의 발병 기전에서 제일 중요하게 얘기가 되는 게 요즘은 이제 인터류킨 이십삼 그리고 보조 티 십칠 세포, 이 그 면역학적인 축이 중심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 각각을 차단을 해주는 뭐 인터류킨 십칠 억제제, 이십삼 억제제들이 이제 출시가 되고 이제 개발이 되고, 그렇게 돼서 좋아진 점은 뭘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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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효과가, 치료 효과가 좋다.
효과가 좋은 거죠. 치료 효과가 좋은 거죠.
아, 네, 그렇죠.
<laughs> 네.
당연한 거군요.
네.
네. 근데 인터루킨 이십삼, 뭐 보조 티 십칠, 십칠, 십칠 이렇게 십칠.
십칠.
그리고 아까 앞서 말씀하신 뭐 십이, 이십삼 뭐 이런, 이런 것들에 대한 종류가 많나요, 지금?
네, 상당히 많이 나와 있는데요.
시중에 많이. 네.
일단 가장 최근에 나온 것이 이제 인터류킨 이십삼 억제제 중에 스카이리치, 리산키주맙이 있고, 어, 트렘피어라는 이름으로 나와 있는 구셀쿠맙 제제가 있고요.
네. 네. 네.
인터류킨 십칠 억제제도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코센틱스라는 이름으로 나와 있는 세쿠키누맙이 있고 탈츠라는 이름으로 나와 있는 익세키주맙이 있고요.
네. 네.
그 전에 말씀드렸던 이 아이, 어, 인터류킨 십이와 이십삼을 억제하는 우스테키누맙, 스텔라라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와, 지금까지 쭉 얘기하셨는데 외계어처럼 들렸어요.
<laughs> 그쵸, 어려워요.
하나도 모르겠어요.
이름도 다 어렵죠.
건선 환자 다 알, 알까요? 이런 용어.
모르실걸요?
어, <laughs> 아, 저만 모르는 게 아니죠.
<laughs>
저 하나, 저 그래서 지금 어디를 어떻게.
어, 너무 어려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laughs>
그럼 이렇게 쭉 말씀해 주셨는데 국내 출시된 인터루킨 억제제에 대해서 각 억제제마다 투여 간격이 있을까요?
어, 네, 좀 다릅니다.
네. 네.
약제들마다 특성도 좀 다르고요.
네.
근데 십칠 억제제들은 동일하게 사 주마다, 유지요법 기준으로 했을 때 사 주마다, 즉 한 달마다 투여를 하게 되어 있고요.
네. 사 주마다. 네.
이십삼 억제제는 아까 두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리산키주맙은 가장 최근에 출시가 됐는데 삼 개월마다 한 번 맞으면 되고, 네, 그 다음에 그 트렘피어라는 제제, 그 구셀쿠맙은 이 개월마다 한 번 맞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네. 삼 개월마다 한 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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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월마다 한 번.
그래서 삼 개월에 한 번이라 그러면 사실 이제 굉장히 활발하게 일상생활 하셔야 되는 이십, 삼십 대, 사십 대 이, 이런 나이대 환자분들이 삼 개월마다 한 번씩만 병원을 오면 되니까요.
네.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음. 네. 더 좋겠네요.
어, 더 좋죠.
그러면 뭐 이렇게 뭐, 뭐 짧게 주기, 주기가 짧은 것도 있고 긴 것도 있는데 뭐 어떤 약을 맞아도 효과는 계속 유지가 되고 지속이 되-, 되는 건가요?
음. 음.
아니면 사람마다 또 다르면은 또, 따-, 또 다른 약을 또 투여를 해야 되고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어, 네, 되게 좋은 질문 해주셨는데 정말 심한 사람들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처음에 치료하면 물론 그 전에 치료제들보다 잘 듣는데요.
네.
또 어, 어느 순간 쓰다 보면은 처음 치료 효과가 안 나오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그럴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보험 기준으로 따지면 그 파지 칠십오라고 해서 칠십오 퍼센트 이상 개선이 유지가 안 된다.
네. 오.
그러면 이제 약제를 교체할 수 있는 사유가 됩니다.
음,
그러니까 약효가 떨어졌으니까요.
근데 산정특례에,
그러면 산정특례 기준이랑은 별개로 네, 네, 보험 유지 조건이 파지 칠십오 달성이 기본이에요.
아, 별개로? 아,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럼 약을 바꿔도 된다. 근데 그거는 이제 전문의 선생님의 판단에 따라서.
그렇죠. 선택입니다. 네.
음, 그렇군요. 그러면은 실제로 교수님께 오시는 환자들도 이 인터루킨 억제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고 오실 것 같은데, 네.
어, 요즘은 정말 많이 알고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그래서 제가 좀 걱정이 되는 게 이게 과연 안전한 약인지 부작용은 없는 약인지 그냥 약이 처방해 주시고 해주세요 라고 해도 될 만한 약인지 되게 궁금한데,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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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물론 그러니까 효과가 좋은 거 정말 중요한데 안전성도 중요하죠.
네.
건선 자체가 오래가는 질환이고 효과가 유지된다면 계속 맞아야 되니까요.
네. 그렇죠. 네.
이제 그래서 이런 약들이 이제 한 번에 그냥, 그냥 나온 건 아닐 것이고, 뭐 여러 가지 효과나 안전성에 대한 데이터들이 뭐 이미 나와 있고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고요.
네.
어, 지금까지 나온 데이터를 보면 전반적으로 뭐 아주 심한 이상 반응을 보이는 그런 케이스들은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고, 물론 약 각제, 그 각 약제들마다 특성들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 부작용의 뭐 프로파일이나 퍼센테이지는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
음.
근데 가장 흔한 거는 뭐 주사니까요. 주사 맞은 부위에 뭐 발적이라든지 통증이라든지 그런 이상 반응, 그리고 뭐 감기 기운처럼 몸살 기운처럼 뭐 주사 처음 맞으시면 그런 증상은 좀 흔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이렇게 여러 가지 좀 고려해야 될 부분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아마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어, 내 판단하에 생각하시지 마시고 내 건선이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어, 병원 가셔서 전문의 선생님 상담 받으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또 교수님 한양대병원 계시니까 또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제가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이제 간혹은 되게 공부를 많이 하셔가지고 콕 집어서 저 이 주사 맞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아마 채널이 보고 오셨다 그러면 더 네, 네, 음, 좀 기분 나쁘시죠 그때?
아니, 기분 나쁜 게 문제가 아니고 저는 그렇게 공부 열심히 하는 환자 되게 좋아해요.
기분 안 나쁘지 않아요? <laughs> 네. 오, 오,
그리고 환자들한테 그런 것도 설명 되게 자세하게 해요.
음,
본인이 갖고 가야 될 질환이니까 아셔야 된다고.
네, 음,
그런데 이제 그래도 환자분들보단 저희가 조금 더 공부 많이 하고 이거에 대해서 연구하잖아요.
그렇죠. 당연하죠. 네,
여러 가지 약들 좋은 약인데 일단 환자분의 건강 상태나 뭐 그런 것들도 저희가 처음에 싹 봐야 되고, 그래서 뭐 갖고 있는 질환들, 뭐 어떤 질환이 같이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서 저희가 선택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를 좀 같이 상의를 하고 그렇게 따라주셨으면 하는 게 제가 드리고 싶은 부탁입니다.
음, 맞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상당히 뭐 공부를 많이 하고 오지만은 그래도 이제 전문의 선생님이 봤을 때는 또, 어, 또 다르게 또 다른 방향으로 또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생물학적 제제, 어, 인터루킨 억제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는데, 어, 저도 굉장히 많이 공부를 한 것 같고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아직. <laughs> 한번 영상 편집하면서 다시 한번 저도 좀 공부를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보시다가 이해가 안 가시면은 좀 앞으로 가셔서 찬찬히 보시면은 한번 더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교수님, 저희 끝인사 알고 계시나요?
네.
네, 알고, 알고 계세요?
네.
<laughs> 저희 구독하셨나요 혹시?
<laughs> 아, 그럼요.
어, 했어요?
그럼요.
어, 그렇군요. 제가 하나 둘 한번 한 번만 해주세요. 자, 하나 둘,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